안녕하십니까. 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찬입니다. 저희 사무실 전화번호는 1899-7445입니다. 왜 웃으십니까? 자, 오늘은 그 어린이 보호용 차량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 판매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어린이 보호용 차, 쉽게 얘기하면 15인승 차들이 제일 많거든요. 12인승도 있고 노란 차죠. 쉽게 얘기하면 노란 차를 많이 선호들 이제 사용을 하시는데, 어디서 사용하느냐? 학원, 어린이집, 유치원, 하여튼간 초등학생들, 뭐 중학생들, 고등학생들, 학생, 어린이 모두 출퇴근 실어 나르는 이동용으로, 학생 이동용으로 쓰는 차는 다 어린이 보호용 차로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색깔은 노란색으로 쓰고 있습니다. 노란색. 그리고 이 어린이 보호용 차 중에는 스타렉스도 있고 프레지오도 있고 지금 보신 것처럼 봉고3도 있고 그레이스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다 옛날 구형차들이고요. 12인승과 15인승으로 주로 형성이 되어 있고, 가장 많이 쓰는 게 그레이스 15인승, 봉고3 15인승, 프레지오 15인승, 하나를 빠뜨려 보았습니다. 뭐 빠뜨렸을까요? 이스타나 15인승, 이스타나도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15인승 어린이집 용 승합차가 2005년도에 단종이 됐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요새 나오는 거는 그랜드 스타렉스 어린이 보호용으로 전용으로 나오는 차가 있는데요. 그건 이제 오토로 출고가 되고 있죠. 이제 앞전에 말씀드렸던 여러 차종들은 15인승 같은 경우는 오토는 없고 다 수동입니다. 전량 다. 그때 당시에는 오토가 출고가 안 됐었던 차니까 그렇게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제 집중적으로 설명해 드릴 거는, 지금 저희가 소개시켜 드리는 거는 봉고3 15인승 수동 2005년식입니다. 이제 맨 마지막 모델입니다. 이 봉고3 승합차도 맨 마지막 모델이고요. 이 어린이집용으로는 이 차들이 가장 인기가 많은 게 왜 많겠습니까? 많은 학생들을 안전하게 실어 날라야 되는데 12인승, 9인승 같은 경우는 몇 명 못 실지 않습니까? 15인승은 기사까지 15인승 15명, 뭐 애기들 실으면 더 실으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막 실린다고 하면 20명까지도 더 실릴 수 있는데, 그렇게 막 과도하게 실으면 안전 운행의 위험성도 있고 아이들을 안전하게 학원까지 유치원까지 배송이네 등교를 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겠죠. 자, 오늘 이 어린이집 그 봉고3 15인승은 여기 보시면 어린이집은 확실하게 있어야 될 게 요 마크, 이게 자동으로 딱 열립니다. 문을 이렇게 열면 자동으로 열리고, 여기 경광등도 보시면 요것도 불이 우리가 정차했을 때 아니면 운행 중에도 이제 조작을 하면 여기 보면 조작하는 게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 요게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램프가, 요 램프로 조작을 하시면 이 경광등이라든가 아니면 우리가 아이들이 하차했을 때 뒤에서 차가 막 달려오지 말라고, 오토바이가 막 달려오지 말라고 요거 표시를 해줍니다. 자, 뒤로 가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경광등이 되어 있습니다. 경광등이 되어 있고요. 자, 후사경도 되어 있고, 우리 차는 후방 카메라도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자, 어린이를, 학생들을 데리고 운행을 하는데 차가 안전해야겠죠. 오래됐어도 2005년식이 맨 마지막이지만 지금 차들이 부족해서 이 차들도 없어서 못 파는 지경입니다. 그래서 <coughs> 안전하게 하시려고 그러면 타이어를 한번 보세요. 타이어가 트레이드가 굉장히 좋죠. 이거는 뭐 타이어를 간 지 얼마 안 된 타이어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1등 기업인 한국 타이어를 갖다 달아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차는 디젤 차인데 그 123마력 CRDI 차입니다. 그래서 힘이 굉장히 좋고요. 2005년식 같은 경우 이제 환경 때문에 그 디젤 차를 막 나라에서 좀 제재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걸 대비해서 이 차는 DPF를 달았어요. 여기 매연 저감 장치를 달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안전하게 지나가시면 되고요. 자, 나머지 이렇게 보시면 시트는 가죽 시트고요. 시트는 가죽 시트고, 자, 15인승 가죽 시트는 뒤에도 다 좀 이따 보여드릴 겁니다. 가죽 시트고요. 상당히 연식에 대비 굉장히 깨끗하게 탄 차입니다. 원래 이 원 색깔은 흰색이었지만 어린이집 그 운송용 차량으로 바꾸기 위해서 노란색으로 다 도색을 한 게 맞고요. 파워 윈도우 돼 있고요. 파워 윈도우 돼 있고, 여기 보시면 또 요 어린이집에서 중요한 거는 자동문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동문도 돼 있고요. 자동문 돼 있고, 저 자동문 열리는 걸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여기서 이제 누르시면 저기 옆문이 보이시죠? 자, 누르시면 소리가 나면서, 자, 소리가 나면서 문이 열립니다. 자, 소리가 나면서 문이 열리죠. 요 자동문, 그 아이들 내리고 타기가 딱 기사님이 편안하게 안전하게 열어주고 닫고 그럽니다. 자, 요거 한번 닫아보겠습니다. 네, 잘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또 이 차는 그레이스하고 좀 틀려서 요게 돌출형입니다. 돌출형. 그러니까는 요쪽에 뭐 라지에다라든가 아니면 잡기라든가 여기 공구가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엔진은, 이 차 엔진은 어디에 있느냐? 다 시트 밑에 있습니다. 요 엔진은 요 시트를 열게 되면 이쪽에 따서 열게 되면 요거 제 의자를 제끼면 그 엔진이 이 시트 밑에 있고요. 거기는 이제 문을 다시 한번 제가 열어 보겠습니다. 자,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겁니다. 여기에 자동으로 열리고요. 자, 뒤에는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요. 한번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실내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도 연식이 10년이 넘은 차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도 있고요. 다 가죽 시트가 되어 있고 15인승이라 뒷좌석까지 널찍널찍하게 사람들이 많이 탈 수 있게끔 아늑하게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차 실내등 무드등도 해놓고요. 뒤에 에어컨도 다 나오고요. 당연히 에어컨이 나오면 뭐도 나오겠어요? 히터도 나오겠죠? 자, 뭐 보시면 우리 그 실장님, 저희 소장님 발판 좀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자동 발판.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아이들 타기 위해서 여기 자동 발판도 되어 있는데, 자, 발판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발판. 자, 안 눌러, 안 됩니까? 자, 발판이 나왔습니다. 안 되는 줄 알았더니 우리가 잘못 눌러가지고 못한 겁니다. 아, 발판이 이렇게 자동 발판이 나오고요. 자, 이제 발판을 닫아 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자동 발판도 되고요. 그 차는 상당히 깨끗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등급이 SDX 등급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봉고 3 코치 봉고 3 등급 중에 15인승 중에는 제일 최고급 사양입니다. 최고급 사양이고요. 요거 보시면 경광등도 저렇게 잘 나오고 있고요. 자, 요 정도면 굉장히 괜찮은 차입니다. 요거 뭐 차가 크게 부식도 없고 연식도 좋고 2005년식이면. 자, 이제 촬영은 다 끝났고요. 자, 마지막으로 멘트 하나만 날릴게요. 자, 소장님. 네, 그 2005년식 봉고3 15인승 수동 어린이 보호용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요 차량들의 가격대들은 싼 것은 200만원부터 200만원대부터 200만원짜리는 없고요. 200만원대부터 300만원대, 400만원대, 500만원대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차의 사고 유무나 주행거리 아니면 연식에 따라서 가격이 200만원대부터 500만원대까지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2005년식 같은 경우는 뭐 좀 저렴하게 사시면 뭐 200 중반부터 좀 돈을 상태 괜찮은 걸 사시려고 그러면 400 중반에서 500까지도 주셔야 되고, 이게 연식하고 상관없이 시세가 없이 매각이 되기 때문에 그 처음에 어린이집을 시작하신다든가 유치원을 시작할 때, 또 아니면 그쪽에 학원 쪽에 개업을 하시는 분이라든가 아니면 기사로 들어가시는 분은, 사업장에 들어가시는 분은 굳이 좋은 차, 비싼 차 쓰실 거 없고요. 일단은 요 차로 시작하시고 <clears throat> 새 차로 나중에 사업이 잘 되시면 신차로 저희한테 상담을 하시면 신차 구매하는 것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지금 경기가 어려운데 굳이 비싼 거 너무 무리해서 새 차를 구매하지 마시고요. 중고차를 이용하세요. 일단 중고차를 이용해서 고객이 늘어나고 사업이 잘 되시면 그때 다시 이 중고차를 파시고 새 차로 갈아타시면 되겠습니다. 뭐 중고차도 새 차 같은 중고차도 나오긴 하지만 지금은 우리 사업의 동반자, 저렴한 차, 그렇다고 사고가 없는 차입니다. 뭐 사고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리고 속세기 차도 아니고 타이어 뭐 다 완벽하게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비싼 차 구매하시지 마시고 안전하고 좋은 차 프로자동차에서 상담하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인천 남동구 간석동에 소재되어 있는 간석매매단지 224호 프로자동차 매매 상사입니다. 저희 매장에는 잘생긴 딜러들이 쭉 서 있습니다. 네, 손님이 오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고 그 좋은 차로 알선 매매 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뿐만 아니라 다른 차들도 뭐든지 물어보시면 충분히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전화번호는 032-874-5300번이고 전국 1899-7445이며 제 이름은 김인찬입니다. 010-9948-5300번입니다. 감사합니다.
오, 11분.